아니 여러분, 입맛 없을 때 밥 반찬으로 이거만한 게 또 있을까요? 고기에 싸먹어도 찰떡, 그냥 먹어도 진짜 안 짜고 감칠맛만 쫙 끌어올렸걸랑요. 먼저 초저염 백명란 물에 먼저 해동해두고 대파 반대 반 싹 갈라서 아주 잘자라게 썰고 맵싹 땡초 2개, 홍고추 1개도 마찬가지로 잘자라게 썰어준 다음 통마늘 4개, 간마늘 쓰셔도 되는데 통마늘을 잘자라게 다져 넣어야 씹히는 맛이 별미걸랑요. 자, 이제 해동된 백명란 칼집 넣고 알들만 몽땅 긁어주세요. 자, 이제 반찬통에 몽땅 썰어둔 야채도 몽땅 때려넣고 매실청, 참기름, 맛술, 오늘의 얌얌팁, 꼬릿한 액젓 반 스푼으로 감칠맛 쫙 끌어올려주고 통깨, 고춧가루까지 넣고 아주 골고루 들썩들썩 버무려주면 꼬순내 폴폴 나는 명란무침 완성! 멋들어지게 고기 구워서 쌈 딱 싸서 올려 먹으면 감칠맛 폭발, 엄지척이 절로 나오걸랑요.
아니 여러분, 지금 딱 먹어줘야 하는 달달한 봄동 겉절이 양념 치트키 가져왔어요. 흰쌀밥 넉넉히 준비하시고 따라오세요. 마트에서 봄동 2,000원에 데려왔는데 맘속으로 네모를 그리고 칼집 쏙쏙 넣어서 꽁지 쏙 빼내주세요. 요런 노란 잎은 버린 다음 흐르는 물에 줄기 부분 꼼꼼히 씻겨주세요. 물기 탈탈 털어주고 한 입 쏙 크기로 슉슉 썰어서 잠시 대기. 오늘은 통마늘 다져서 사용할게요. 간마늘보다는 이렇게 다져 넣어야 겉절이 별미걸랑요. 크게 한 숟갈 반 정도 나왔어요. 맵싹 땡초 반 싹싹 갈라서 잘자라게 썰어 몽땅 때려넣고 매실청 둘, 액젓 하나 반. 오늘의 얌얌 팁! 땡기는 맛 내줄 구수한 된장 깎아서 한 스푼 넣어주면 입에 짝짝 붙걸랑요. 고춧가루 셋, 참기름 둘, 통깨 하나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고소한 냄새부터가 기가 막히는데 요때 봄동 몽땅 때려넣고 위아래로 들썩들썩 버무려주면 기가 막히는 봄동 겉절이 완성! 바로 양푼이 준비해서 따끈한 밥 때려넣고 겉절이 그득그득 올려서 후라이 톡톡 참기름 한 바퀴 두르고 쓱쓱 비벼주면 와, 이거 싫어하는 사람은 못 봤어요. 다른 반찬 다 필요 없이 이렇게 쓱쓱 비벼 먹으면 입안에서 퍼지는 요 고소함과 감칠맛이 진짜 기가 막히걸랑요.
아니 여러분, 냉동고 묵은 멸치 싹 다 청산 가능한 역대급 밥도둑 레시피 가져왔어요. 먼저 중멸치 150g 대가리 다 따고 똥 빼서 몽땅 손질해준 다음 마른 팬 예열해준 다음 몽땅 때려넣고 중불 유지하면서 덮어주세요. 그럼 비린내 날아가고 고소한 맛이 올라오걸랑요. 3분 정도 덮어주면 돼요. 오늘의 얌얌 팁! 덮어준 멸치 채반에 몽땅 때려넣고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그럼 요렇게 찌꺼기가 많이 나오는데 요거 걸러주는 과정이 중요하걸랑요. 팬에 다진 마늘 하나, 고춧가루 둘, 맛술 둘, 간장 하나, 고추장 가볍게 하나, 매실청 하나. 오늘의 얌얌 팁! 요 찐득한 조청 한 스푼 넣어주면 입에 짝짝 붙는 감칠맛이 기가 막히걸랑요. 물 3스푼까지 넣고 바르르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서 양념을 충분히 볶아주면서 고춧가루 풋내를 날려주면 이렇게 농도있게 양념장이 만들어지는데 요때 약불로 줄이고 멸치 몽땅 때려넣고 맵싹 땡초와 홍고추도 잘자라게 어슷 썰어 넣고 들썩들썩 버무려준 다음 마무리 참기름 한 바퀴 통깨 듬뿍 뿌려주면 맵단짠 별미밥도둑 고추장 멸치무침 완성! 요거 진짜 입맛 없을 때 다른 반찬 없어도 흰쌀밥에 하나 쏙 올려 먹으면 구미가 그냥 싹 도는 게 입맛 바로 살아나걸랑요.
평생 써먹는 매칼한 갈치조림
이렇게 만들면 가족들에게 인정받아요. 먼저 달큰한 무 먹기 좋게 쏙쏙 썰어서 냄비 바닥에 아주 가지런히 깔아주고 생선조림에 감자가 빠지면 섭하더라고요.
물 400ml 몽땅 붓고
다진 마늘 하나, 다진 생강 반 개, 진간장 둘, 국간장 하나, 요 국간장과 진간장이 같이 들어가줘야 감칠맛이 깊어지걸랑요. 액젓 하나, 매실청 하나, 설탕 반 스푼, 미림 둘, 고춧가루 둘. 오늘의 얌얌 팁! 요 구수한 된장 반 스푼이면 입에 짝짝 붙는 감칠맛이 기가 막히걸랑요. 골고루 섞어주면 평생 써먹는 갈치조림 양념장 끝! 요거 반 정도만 넣고서 팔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양념 한번 섞어주고 딱 10분 끓이는 동안 손질 갈치 준비했고요. 은막 한 번씩 벗겨낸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서 준비했어요. 요렇게 자박자박해지고 무와 감자가 반 이상 익었을 때 갈치 가지런히 올려서 남은 양념 몽땅 때려 넣고 양파 한 개 잘자라게 채 썰어 올리고 대파 한 대 어슷 썰어 넣고 비스듬히 뚜껑 닫아서 15분간 졸여주면 멋들어지는 매칼한 갈치조림 완성! 활용점정 땡초와 홍고추 때려 넣어주면 때깔이 그냥 기가 막히죠? 저는 이상하게 날씨 추워지면 갈치조림 생각이 나더라고요. 달큰하게 졸여진 무와 매칼한 양념에 부드러운 갈치살의 조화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흰쌀밥 거덜내는 요 최강조합! 여러분도 갈치조림 꼭 이렇게 만들어보세요. 저는 겨울이 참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 천지걸랑요. 꼬막 무침에 이거 같이 넣었더니 진짜 역대급 1등 레시피예요. 먼저 꼬막 몽땅 때려넣고 소금 3스푼 넣고 바락바락 빨아준 다음 흐르는 물에 헹궈주고 물 받아서 소금 3스푼 넣고 녹여준 다음 꼬막 몽땅 넣고 3숟갈 올린 다음 뚜껑 덮어서 1시간 해감해줄게요. 흐르는 물에 3-4번 헹궈서 불순물 완전히 걸러주면 꼬막 손질 끝! 끓는 물에 찜기 올려서 꼬막 몽땅 때려넣고 5분간 쪄줄게요. 그럼 요렇게 탱글 쫄깃하게 잘 익걸랑요. 찐 꼬막은 숟가락으로 꽁무니 몽땅 따서 쉽고 빠르게 껍질 까준 다음 양파 반개 잘자라게 다져넣고 맵싹 땡초와 홍고추 마찬가지로 잘자라게 다져 넣은 다음 오늘의 얌얌 팁! 바로 달래예요. 요 달래가 들어가면 양념장에 기가 막힌 풍미와 향긋함이 꼬막이랑 찰떡궁합이걸랑요. 간장 6, 멸치액젓 2, 매실청 2, 맛술 2, 올리고당 하나, 고춧가루 2, 참기름 2, 통깨 하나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면 요 양념장 진짜 평생 써먹을 레전드 양념장이에요. 자, 이제 깐 꼬막에 몽땅 때려넣고 골고루 들썩들썩 버무려주면 밥 두 공기는 기본으로 장착하고 들어갈 꼬막무침 완성! 이거 진짜 맛만 봐야지 하고 하나 까먹어보면 나도 모르게 술술 까먹고 있게 될걸요? 이제 슬슬 굴 꺼내줘야죠. 똑순이 치트키 사먹는 것보다 맛있는 굴무침 레시피 시작할게요. 마트에서 굴 두 봉지 냉큼 데려왔어요. 총 400g이고 볼에 몽땅 때려넣고 굵은 소금 한 스푼 넣고 물 틀어서 숟가락으로 슬슬 조심히 한 번만 헹궈주세요. 체에다가 손으로 건져주면 이렇게 떼코챙이들 줄줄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물기 한번 빼주고 다시 몽땅 때려넣고 오늘의 얌얌 팁! 참기름 찔끔 넣어서 굴을 한번 코팅해주면 입에 짝짝 붙는 감칠맛이 기가 막히걸랑요. 또 여기 무가 좀 들어가줘야 시원 달달하니 맛나잖아요. 차곡차곡 썰어서 얇게 채 썰어준 다음 몽땅 때려넣고 소금 한 스푼 넣어서 쪼물쪼물 10분간 절여준 다음 이렇게 물 많이 나왔으면 물기 한번 꽉 짜준 다음 다시 몽땅 때려 넣으면 이렇게 꼬들꼬들해졌죠? 여기에 고춧가루 넷 넣고 쪼물쪼물 1차로 먼저 색 입혀준 다음 다진 마늘 하나, 새우젓 하나, 매실청 셋,
멸치액젓 셋, 생강 쬐꼼 넣고 쪼물쪼물 맵싹한 땡초 두어 개 쫑쫑 썰어 넣고 부추 반줌 똑똑 썰어 넣은 다음 들썩들썩 들었다 놨다 뒤집어가며 버무려준 다음 화룡점정 굴 투하. 요때 손에 힘 빼고 슬슬 위아래로 뒤집어가며 버무려주면 입에 그냥 짝짝 붙어버리는 굴무침 완성. 요거 진짜 사먹는 것보다 맛있어요 여러분. 한 입 쏙 넣어주면 입안에서 퍼지는 이 바다향 머금은 감칠맛과 맵싹함이 입맛 싹 돋궈주는데 수육까지 곁들이면 진짜 끝장인 걸랑요.